치타부!
출발합니다. 기관사 기관사 승객을 맞이해 모두들 올라타요. 경적이 뿌! 기관사 기관사 이제 곧 출발해요. 기관사 기관사 승객과 여행에 모두들 즐겨봐요. 경적이 뿌! 기관사 기관사 이제 곧 도착해요. 기관사 기관사 승객이 내려요. 모두들 떠나가요. 경적이 어? 손님, 가방을 두고 내렸어요. 기관사 기관사 승객을 도와주죠.
고맙습니다. 기차는 7대가 있는데 물감은 3개밖에 없어. 어떡하지?
걱정 마. 빨강, 노랑, 파랑이면 충분해. 빨강 물감을 샥샥샥, 노랑 물감도 샥샥샥, 빨강 노랑을 섞으면 씩씩한 주황색 기차.
노랑 물감을 샥샥샥, 파랑 물감도 샥샥샥, 노랑 파랑을 섞으면 상냥한 초록색 기차. 파랑 물감을 샥샥샥, 빨강 물감도 샥샥샥, 파랑 빨강을 섞으면 개구쟁이 보라색 기차. 우와, 세 가지 색이 6가지나 되었어. 나머지 기차 한 대는 어떡하지?
이 세 가지 물감을 다 섞으면 무슨 색이 될까? 빨노파 물감 샥샥샥, 빨노파 물감 샥샥샥, 모두 다 서로 섞으면, 모두 다 서로 섞으면, 우와, 멋쟁이! 멋쟁이 검정색 기차.
다들 너무 예쁘다. 멋져.
우리는 무지개 기차, 우리는 무지개 기차, 세 가지 색으로 만드는 일곱 빛 무지개 기차. 출발합니다.
기차 타고 세계 여행할 준비 되었나요? 네!
칙칙폭폭 기차 타고 북아메리카로 떠나요. 미국 자유의 여신상, 그린란드 오로라, 캐나다 나이아가라
폭포! 칙칙폭폭 기차 타고 남아메리카로 떠나요. 브라질 그리스도성, 페루의 마추픽추, 칠레의 모아이 석상. 칙칙폭폭 기차 타고 유럽으로 떠나요. 독일은 마리엔 광장, 이탈리아 콜로세움, 영국의 빅벤 시그탑!
칙칙폭폭 기차 타고 아시아로 떠나요. 인도네시아 모나스타워, 일본의 도쿄타워, 인도의 타지마할
궁전!
아프리카 오세아니아, 안녕 안녕 반가워요. 칙칙폭폭 기차 타고 세계 여행 떠나요.
안녕!
우리 같이 온 세상 사람들을 만나러 가자. 동쪽으로 동쪽으로 배를 타고 가요. 거기선 반가워요. 어떻게 말할까요? 중국어 你好,
일본어 こんにちは, 태국어 สวัสดีครับ,
한국어는 안녕. 서쪽으로 서쪽으로 배를 타고 가요. 거기선 반가워요. 어떻게 말할까요? 영어는 hello,
프랑스어 bonjour, 스페인어 hola,
독일어는 Hallo.
와, 이제 온 세상 사람들과 인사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구 한 바퀴 더 돌아볼까? 동쪽으로 동쪽으로 배를 타고 가요. 거기선 반가워요. 어떻게 말할까요? 중국어 你好,
일본어 こんにちは, 태국어 สวัสดีครับ,
한국어는 안녕. 서쪽으로 서쪽으로 배를 타고 가요. 거기선 반가워요. 어떻게 말할까요? 영어는 hello,
프랑스어 bonjour, 스페인어 hola,
독일어는 Hallo.
안녕 你好こんにちは สวัสดีครับ Hello bonjour hola Hallo. 안녕 你好こんにちは สวัสดีครับ Hello bonjour hola Hallo. <laughs> 모두
반가워요. 생쥐. 히코리 디코리 덕 생쥐가 올라가요. 1시 되면 내려와요. 히코리 디코리 덕.
고양이. 히코리 디코리 덕 고양이 올라가요. 2시 되면 내려와요. 히코리 디코리 덕.
강아지. 히코리 디코리 덕 강아지 올라가요. 3시 되면 내려와요. 히코리 디코리 덕.
치타부. <laughs> 히코리 디코리 덕 치타부 올라가요. 4시 되면 내려와요. 히코리 디코리 덕.
코끼리. 히코리 디코리 덕 코끼리 올라가요. 5시 되면 내려와요. 히코리 디코리 덕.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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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MUFFIN MUFFIN.
머핀맨을 찾으러 가볼까? 머핀맨을 아나요? 머핀맨, 머핀맨, 머핀맨을 아나요? 머핀거리에 사나요?
머핀맨을 알아요. 머핀맨, 머핀맨, 머핀맨을 알아요. 머핀거리에 살아요.
머핀거리가 어디지?
MUFFIN.
아하, 저기야! 머핀맨을 아나요? 머핀맨, 머핀맨, 머핀맨을 아나요? 머핀거리에 사나요?
머핀맨을 알아요. 머핀맨, 머핀맨, 머핀맨을 알아요. 머핀거리에 살아요.
머핀거리가 어디지?
MUFFIN.
아하, 저기야! 머핀맨을 아나요? 머핀맨, 머핀맨, 머핀맨을 아나요? 머핀거리에 사나요?
머핀맨을 알아요. 머핀맨, 머핀맨, 머핀맨을 알아요. 머핀 거리에 살아요.
재미있는 거 없나?
험티덤티 담장에서 험티덤티 떨어졌네. 모두 모두 달려와서 험티덤티 도와주네. 다치지 않게 조심해.
알았어.
험티덤티 춤을 추네. 험티덤티 떨어졌네. 모두 모두 달려와서 험티덤티 도와주네.
위험한 장난은 그만해.
알았어. 험티덤티 올라가네. 험티덤티 떨어졌네. 모두 모두 달려와서 험티덤티 도와주네.
마지막으로 도와주는 거야.
알았어. 험티덤티 담장에서 험티덤티 떨어졌네. 모두 모두 도와줘도 험티덤티 깨졌다네. 험티덤티 깨졌다네. 비야 비야 오지마. 다른 날에 와줄래. 나는 너무 심심해. 비야 비야 오지마.
비야 비야 오지마. 다른 날에 와줄래. 나는 너무 지루해. 비야 비야 오지마. 비야 비야 오지마. 다른 날에 와줄래. 나는 너무 답답해. 비야 비야 오지마. 우리 비 맞으면서 놀자. 좋아.
비야 비야 반가워. 우리랑 같이 놀자. 나는 정말 즐거워. 비야 비야 반가워.
비야 비야 반가워. 우리랑 같이 놀자. 나는 정말 재밌어. 비야 비야 반가워. 비야 비야 반가워. 우리랑 같이 놀자. 나는 정말 행복해. 비야 비야 반가워.
다른 영상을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줘.